안녕하세요. 서범석 소장입니다. 오늘은 외대부고 거주지 이전 전편입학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전형은 기본적으로 매년 초에 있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에 배정된 학생들 중에서 부모님 직장이 뭐 이전됐다라든가 하여튼 기타 등등 사정으로 인해서 부득이하게 용인시로 거주지가 이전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어, 보시면 정확한 지원 자격은 용인시 이외의 타 시도에서 고등학교 배정 후 본교 거주지 이전 전편입학 전형 원서 접수 전에 용인시로 거주 이전이 된 가구의 학생에 해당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런 아무래도 까다로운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쉽습니다. 고등학교 배정을 받은 후 거주지 이전 전편입학 전형 유황이 발표된 후 이 두 가지 조건을 생각을 하시면 크게 낭패를 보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한 이후에 거주지가 이전되는 것이 가장 확실한데, 이제 신경을 쓰셔야 되는 것이 이 부분이 충족되지 않으면 원서 접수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마도 올해 일정은 이, 삼 일 내로 학교 홈페이지에 공지가 될 듯 한데요. 그래서 일단 작년 기준으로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같은 경우에 매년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이월 이십일 전후에 원서 접수를 하고 삼월 일일 전후에 면접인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월 이십팔일이 토요일이죠. 그래서 이월 이십팔일 토요일 면접이 가장 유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개학 후 합격자 발표, 보통 어, 면접 당일날 발표를 합니다. 요항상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발표 자체는 면접 당일에 하는 경우가 아, 많아요. 여기서 이제 합격자 발표라든가 합격자 소집일이 왜 삼월 개학 이후로 되어 있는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이 전형의 대전제가 뭐죠? 어, 고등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그런 학생들 중에서 용인시로 거주지가 이전된 학생들이 대상자가 된다라는 이 전형의 대전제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 전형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신 부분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쟁률입니다. 해마다 차이는 있는데 어림잡아서 오 대 일에서 칠 대 일 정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십 년 좀 전에는 십 대 일까지 간 적도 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고요. 궁금한 거는 이번 경쟁률이겠죠. 이번 경쟁률은 어떻게 될까요? 어느 때보다 가늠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신입학 경쟁률이 다소 떨어졌기 때문에 이와 비례해서 이 거주지 이전 전편입학 전형의 경쟁률도 지원자가 줄어들 수도 있고, 아니면 오히려 반대로 이번을 기회라고 생각해서 평소보다 더 많이 지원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런저런 점을 고려했을 때 오 대 일 전후에서 경쟁률이 결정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왜 그러냐면 학교 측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거나 하지는 않기 때문에 직접 면접에 참가한 학생들로부터 사후에 파악을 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외대부고 경쟁률의 경우에 신입학 전형이 가장 낮고, 그 다음이 거주지 이전 전편입학 전형, 그 다음이 결원 전편입 전형 순서로 높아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이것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건데, 신입학 전형 때 작성한 자소서를 그대로 제출해도 상관이 없는가 여부입니다. 어, 만약 신입학 전형이 외대부고에 지원한 학생이라면 원론적으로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대로 제출해도. 그런데 아무래도 약간 수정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게 왜 그러냐면 학생 입장에서는 깨름직한 기분이 들거나 기존에 제출한 자소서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등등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신입학 전형 때 다른 학교에 지원을 했거나 아니면 아예 특목고 자사고 쪽으로 지원을 하지 않은 학생들이라면 자소서를 다시 작성해야 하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면접이 어떻게 진행되는가입니다. 면접방은 일단 두 개고요. 하루 안에 빨리 많은 지원자들을 변별을 해야 하는 만큼 방이 하나이지는 않습니다. 보통 두 개예요. 그리고 면접관은 신입학 전형과 똑같습니다. 세 명인데 구성이 다릅니다. 아, 보통 신입학 전형 때는 도의촉 면접관이 한 명이 들어왔잖아요. 그런데 전편입 때는 들어오질 않습니다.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학교 측이 원하는 인재상에 초점을 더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기타 면접 방식은 신입학 전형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아, 그리고 이 전형은 특이점이 일 단계에서 학생부, 그러니까 내신, 중학교 때 내신 성적이라든가 출결을 일절 반영하지 않고 학생부 자체도 내지를 않아요. 자소서 기반 면접 십육 분으로 합격 불합격이 결정되는 만큼 면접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굳이 따로 이야기하지 않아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정말 실사를 나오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정말 실사를 나옵니다. 보통 면접 당일 저녁에 나오는데 그냥 막 불쑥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미리 문자로 공지를 하고 서로 이제 일정을 조율한 상태에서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방문 시간에 맞춰서 가족 구성원들이 모여 계시면 뭐 집 거실 정도를 배경으로 사진을 한 장 찍고 나가는 거, 이게 실사의 전부입니다. 선생님들이 수사관도 아니고 이것저것 꼬치꼬치 뭐 캐묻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예. 다섯 번째는 불합격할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가, 이 부분인데 전혀 문제가 없죠. 어, 이 경우에는 음, 배정받은 고등학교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계속 아, 등교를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외대부고 거주지 이전 전편입학 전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